포트홀 핑계 이천만 원 꿀꺽, 뻔뻔한 사설 구급차 기사, 결국 철창행 위기. 도로 위 포트홀 때문에 사고가 났다고 거짓말하며 이천만 원이 넘는 보험금을 타낸 사설 구급차 운전기사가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동종 범죄 전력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 더욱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울산지법은 보험사기 방지특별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사십 대 남성 A씨에게 징역 이 년의 집행유예 삼 년, 사회봉사 팔십 시간을 명령했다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A씨의 범행은 지난해 이월 울산의 한 고속도로에서 시작됐습니다. 회사 소유 구급차를 몰던 A씨는 전방주시 태만으로 중앙분리대를 들이받는 사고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사고를 포트홀 때문인 것처럼 꾸며 한국도로공사에 허위 신고했고 보험사로부터 차량 수리비 명목으로 총 이천여만 원을 받아냈습니다. 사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A씨는 사고 다음 날 멀쩡히 출근했음에도 불구하고 입원 치료 때문에 임금이 줄어든 것처럼 서류를 조작해 휴업손해 보험금까지 챙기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A씨가 출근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에게 허위 휴업 확인서를 작성해준 사설 구급차 업체 대표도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받으며 이들의 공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동종 범죄로 처벌받은 전력이 있음에도 또다시 범행을 저질렀다는 점을 지적하며 죄질이 나쁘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재판 과정에서 A씨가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고 개인적으로 취득한 금액이 아주 많지는 않다는 점 등을 참작해 집행유예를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보험 시스템을 악용하고 심지어 국민의 생명을 다루는 구급차로 사기 행각을 벌인 이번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